여러분은 인생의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아가며 살아왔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나 인지기능에 대한 걱정이 늘어나는 것도 사실이다. 치매는 많은 노인들이 두려워하는 질병 중 하나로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독서와 운동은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한다. 두 가지 활동은 뇌를 자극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오늘은 독서와 운동이 치매 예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 결과를 살펴보고 어떻게 하면 두 가지 활동을 효과적으로 병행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자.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기 위해 한 가지씩 노력해보자. 빛나는 인생 후반기, 품격 있는 인생 조언, 노후 길잡이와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독서는 뇌의 여러 영역을 활성화시키는 중요한 활동이야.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독서를 하는 노인은 독서를 하지 않는 노인에 비해 치매 발병 위험이 이 점 오 배 낮다는 결과가 나왔다. 이는 독서가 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잘 보여준다. 독서를 통해 언어 능력과 기억력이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나며 이는 뇌 신경회로를 강화하는 데 기여한다. 독서하는 동안 뇌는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고 이를 기억하기 위해 노력하게 된다. 이러한 과정은 뇌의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나이가 들어서도 활발한 사고를 가능하게 한다. 독서는 단순히 정보를 습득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노인이 독서를 통해 다양한 주제에 대해 배우고 새로운 관점을 접하는 것은 인지적 자극을 제공한다. 특히 소설이나 에세이와 같은 문학 작품을 읽는 경우 등장인물의 감정이나 상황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뇌의 여러 영역을 활성화시킨다. 이때 발생하는 감정적 공감은 인지적 능력을 더욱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독서는 감정적인 안정감도 제공한다. 여러 연구에서 독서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서적 회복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한다는 결과가 나왔다. 독서는 일상에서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잊게 해주며 평화로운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책 속의 이야기에 몰입하는 과정은 현실의 고통이나 고민을 잠시 잊게 하고 새로운 세계로의 여행을 가능하게 한다. 이러한 경험은 노인들이 정서적으로 안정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독서는 또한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 독서 모임이나 북클럽과 같은 활동은 노인들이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러한 사회적 상호작용은 외로움을 감소시키고 정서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기반을 형성한다. 노인들은 독서를 통해 친구를 사귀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한다.
결론적으로 독서는 노인의 인지적, 정서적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활동이다. 정기적인 독서를 통해 뇌를 활성화시키고 감정적인 안정감을 얻으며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노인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독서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노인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필수적인 활동임을 인식할 필요가 있다. 운동은 치매 예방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세계보건기구의 지침에 따르면 노인은 주 백오십 분 이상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권장받고 있다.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운동하는 노인은 치매 발병 위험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낮아진다고 한다. 이는 운동이 뇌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 때문으로 유산소 운동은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 세포 생성을 촉진하여 인지 기능을 향상시킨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기억력과 학습에 중요한 해마 영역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밝혔다. 운동을 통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해마의 기능이 개선될 수 있다. 더불어 운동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여줘 인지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 다양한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추천하며 접근성이 높은 걷기는 노인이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운동이다. 규칙적으로 주 삼 회 이상 운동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운동은 또한 사회적 상호작용을 증가시켜 정신적인 자극을 제공하므로 친구나 가족과 함께 운동하면 더 큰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 결론적으로 운동은 치매 예방에 필수적이며 노인이 건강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를 통해 인지 저하를 예방하고 활기찬 삶을 영위할 수 있다. 독서와 운동의 효과를 비교해보면 독서는 치매 예방에 있어 약 이 점 오 배 낮은 발병 위험을 보여주고 운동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예방 효과를 가진다. 숫자로 보면 운동의 예방 효과가 상대적으로 더 높지만 독서 또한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결론적으로 독서와 운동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치매 예방에 기여한다. 독서는 인지 기능을 자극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이며 운동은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면서 뇌의 혈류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따라서 두 가지 활동을 병행함으로써 더욱 효과적인 치매 예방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다. 이처럼 독서와 운동은 각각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 효과가 수치적으로도 입증되었다. 두 가지 활동을 통해 뇌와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독서와 운동을 병행하는 것은 치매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다. 두 가지 활동을 적절히 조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자. 첫 번째, 일정한 루틴 만들기. 매일 정해진 시간에 독서와 운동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다. 예를 들어 아침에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하고 저녁에 독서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다. 이렇게 일정한 루틴을 만들면 두 가지 활동을 자연스럽게 병행할 수 있다. 두 번째, 운동과 독서의 결합. 운동을 하면서도 독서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예를 들어 실내 자전거를 타면서 오디오북을 듣거나 운동 후에 간단한 독서를 하는 방법이다. 이처럼 두 가지 활동을 결합하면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지루함을 덜 느낄 수 있다. 세 번째, 사회적 활동 참여. 독서 모임이나 운동그룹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독서나 운동을 하면 동기부여가 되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정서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 또한 다양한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얻고 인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네 번째, 주제를 정해 독서하기. 운동 후에 독서할 때는 특정한 주제를 정해 관련된 책을 읽는 것도 좋다. 예를 들어 건강, 운동, 영양에 관한 책을 읽으면 운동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다. 이처럼 독서와 운동을 효과적으로 병행하는 방법은 다양하다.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게 조정하면 두 가지 활동을 쉽게 통합할 수 있다. 노년기의 독서와 운동은 인지기능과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치매 예방을 위한 두 가지 활동을 지속적으로 실천함으로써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누릴 수 있다. 건강한 미래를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자. 빛나는 인생 후반기, 품격 있는 인생 조언. 노후 길잡이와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